4월 7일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를 세워라. 큰 성공은 오랜 기간 동안의 작은 성공들이 쌓여서 이루어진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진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생각한다. 그들은 작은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보다 새롭고 나은 방법을 찾기 위한 노력을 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안다. 또한 그들은 자신이 이룬 진전에 대한 정기적인 점검을 한다. 그것은 목표 설정의 본질적인 일부분이며, 계획표 없는 목표는 단순한 소망과 다를 것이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당신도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들이 포함된 인생 계획을 세워라. 상황에 맞추어 목표들을 수정하고, 달성된 목표들을 지워버리고, 발전된 당신을 위한 더 높은 새 목표들을 세워라. 그리고 자신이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자주 점검하라. 4월 7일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를 세워라. 큰 성공은 오랜 기간 동안의 작은 성공들이 쌓여서 이루어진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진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생각한다. 그들은 작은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보다 새롭고 나은 방법을 찾기 위한 노력을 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안다. 또한 그들은 자신이 이룬 진전에 대한 정기적인 점검을 한다. 그것은 목표 설정의 본질적인 일부분이며, 계획표 없는 목표는 단순한 소망과 다를 것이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당신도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들이 포함된 인생 계획을 세워라. 상황에 맞추어 목표들을 수정하고, 달성된 목표들을 지워버리고, 발전된 당신을 위한 더 높은 새 목표들을 세워라. 그리고 자신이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자주 점검하라. 4월 7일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를 세워라. 큰 성공은 오랜 기간 동안의 작은 성공들이 쌓여서 이루어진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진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생각한다. 그들은 작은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보다 새롭고 나은 방법을 찾기 위한 노력을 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안다. 또한 그들은 자신이 이룬 진전에 대한 정기적인 점검을 한다. 그것은 목표 설정의 본질적인 일부분이며, 계획표 없는 목표는 단순한 소망과 다를 것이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당신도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들이 포함된 인생 계획을 세워라. 상황에 맞추어 목표들을 수정하고, 달성된 목표들을 지워버리고, 발전된 당신을 위한 더 높은 새 목표들을 세워라. 그리고 자신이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자주 점검하라.